감사로 드리는 고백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성의를 허락하여 주시고 이곳에 잔치를 배설하시고 우리를 초청해 주시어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잔치에 참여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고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잔치에 참여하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세례를 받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인간관계론으로 유명한 미국의 데일 카네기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은혜를 모르는 것은 마치 잡초처럼 자연스러운 것이다. 그러나 은혜를 깨닫는 것은 마치 잡초 속에서 장미를 키우는 것과 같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참 의미가 있는 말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살아가면서 은혜를 알기가 참 얼마나 어려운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깨달아야 할 영적인 가치 중에서 가진, 가장 값진 영혼의 보화는 역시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은혜를 아는 사람이 진정 거듭나고 깨달은 존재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받은 우리가 입술로 드리는 감사의 고백을 기뻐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살 수 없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 우리가 누리는 것, 우리가 의지하는 것, 이것을 하나님이 가져가시면 우리는 빈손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에 지금 우리가 누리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면서 그 안에서 살아야 됩니다. 다음 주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들판의 오곡백과가 열매를 맺는 결실의 계절에 우리도 하나님 앞에 귀한 삶의 열매를 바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이 감사절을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평상시에 감사하기보다는 우리의 입술에 늘 불평, 원망, 없는 것만 생각을 합니다. 속상한 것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 감사가 참 나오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추수감사주일을 주셔서 한번 생각해 보렴.
올 한 해도 너에게 얼마나 많은 은혜를 너에게 주었는지, 네가 얼마나 많은 은혜를 받았는지 한번 생각해 보렴 하고 우리에게 감사를 생각할 수 있는 이 추수감사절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추수감사절에 다시 한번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라고 감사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고백을 통해서 지나간 시간을 돌아보면서 우리도 같은 이 감사의 고백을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째, 사도 바울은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합니다. 자, 본문 십 절이죠. 십 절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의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졌습니다. 한 해를 되돌아보시면서 우리들에게 일어났던 사건 하나하나를 기억해 보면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해결되었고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에 우리에게 축복이 되었습니다. 오늘 집에 가셔서 일 년 동안 있었던 일들을 가만히 묵상을 해 보십시오. 기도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 일을 통하여서 어떤 변화가 있었었는지, 우리의 신앙은 어떻게 성숙해졌고 신앙생활은 어떻게 해왔는지, 하나님 앞에서 회개할 일은 없는지, 감사할 일은 무엇인지 하나하나 생각을 해보면서 여러분 써보십시오. 그러면 감사할 일이 훨씬 더 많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될 겁니다. 그 은혜를 생각하며 우리의 인생길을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더 겸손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헤밍웨이가 쓴 노인과 바다라고 하는 이 고전은 우리가 청소년 시기에 읽었던 책인데 그때에도 의미가 있고 지금도 이렇게 다시 봐도 참 그 책 속에 주는 의미가 어, 강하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고기를 잡는, 바다에서 고기를 잡는 한 노인이 있었습니다.
이 물고기 한 마리를 잡기 위해 망망대해 바다에 오랜 고생을 한 어부였습니다. 한 이 어부의 소원은 자기 인생에 있어서 제일 큰 고기를 한번 잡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먼 바다로 나가서 며칠 밤낮을 고생한 끝에 정말 큰 고기를 잡았습니다. 얼마나 큰 고기를 잡았냐면 자기 배에 실을 수 없는 큰 고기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배 옆에다 묶어서 돌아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동네 사람들에게 내가 이만한 큰 고기를 잡았어 자랑하고 싶어서 배 옆에다가 묶고 돌아오는데 길이 며칠이 걸렸어요. 그런데 이 고기의 상처에서 피가 나오니까 이 피냄새를 맡았던 고래와 상어들이 따라오면서 이 고기를 뜯어먹습니다. 고기를 뜯어먹어요. 그래서 자기가 잡은 물고기를 지키기 위해서 돌아오는 길에 상어와 싸우고 발버둥 치다가 결국 항구에 들어와서 기진맥진하여 배를 대고 고기를 들어보니 뼈다귀만 앙상하게 남았어요. 모든 고기들은 상어들이 다 뜯어먹어 버렸습니다. 우리가 발버둥 치며 사는 인생이 바로 이와 같다라고 하는 것을 헤밍웨이는 그 책에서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내가 무언가 굉장한 것을 기대하고 나갔는데, 내가 사업을 정말 남보다 잘해보리라고 나갔는데 나중에 보니까 건강 잃고 신앙 잃고 모든 것을 잃고 뼈다귀밖에 남지 않았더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현대인의 삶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삶의 터전에서 자신의 욕망을 이루어 보려고 혼신의 힘을 다해 목숨을 걸고 나가지만 대부분 그 결과는 잠시 있다 사라지는 안개와 같고 물거품 같아서 허무와 고독과 절망에 몸부림치면서 살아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인생이 그동안 이와 같지는 않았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고 발버둥 쳐도 남는 것은 뼈다귀뿐인 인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서 사는 인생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낮아지고 자신의 죄를 발견하고 겸손해진 사람의 인생은 결코 물거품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 설 때에 물거품처럼 허무한 인생이 아니라 축복으로 가득 찬 기쁨이 넘치는 풍성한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이 사도 바울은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헛되지 않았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모두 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은혜를 허비해버리고 은혜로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더 깊은 절망을 경험하고 더 깊은 고난 가운데에서 살아갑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올해 내게 주신 은혜를 다 감당하고 사셨습니까? 아니면 그 은혜가 헛되이 흘러가게 하셨습니까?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사도 바울의 인생에서 행하신 일 하나하나를 헛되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예전에 예수님을 믿기 전에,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예수님을 모르고 박해했던 일, 그리고 다메섹으로 가던 도중 예수님을 만나 변화된 일, 지금은 열심히 선교하면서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살게 된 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고 하나님이 내 인생에서 행하신 일들이 헛되지 않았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고백은 심지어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박해했던 일마저도 헛된 일이 아니라 라는 그런 고백을 해요. 왜냐하면 이 일로 인해서 사도 바울이 더 겸손해졌기 때문이에요. 자, 구 절 말씀. 구 절 같이 읽습니다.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니까 과거에 예수님을 핍박하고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박해하던 이 모든 일들을 생각할 때마다 사도 바울은 겸손해졌습니다. 사도 바울이 큰 사역을 감당해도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는 겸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격이 없는 나를 사도로 삼아 주셨다라고 하는 생각에 더 감사합니다. 몰라서 그랬기에 예수님이 직접 만나 주셨겠다, 주셨다라고 하는 생각에 더 큰 감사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에 어떤 일들을 행하셨습니까? 때로는 받아들이고 싶지 않은 많은 일들이 일어나기도 했고, 때로는 나와 상관없는 일들이 나를 힘들게 하기도 했고, 때로는 원치 않는 고난이 닥쳐올 때도 있었습니다. 아니, 지금도 고난 가운데 있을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라고, 하나님의 은혜는 헛된 것이 없노라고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고난 때문에 내가 성숙해졌노라고, 이 고난 때문에 내가 주님을 찾게 되었노라고, 내가 더 주님 편에 섰노라고. 그래서 하나님이 내 인생에 역사하신 일들은 결코 헛되지 않는 겁니다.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이 행하신 일은 헛되지 않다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사도 바울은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세계를 여행하면서 선교 여행하는 일이 결코 작은 일은 아니었습니다. 이 고린도 교회는 이 차 선교 여행할 때에 방문해서 그곳에 교회가 세워지고 어, 거기서 한 일 년 육 개월 동안 복음을 어, 전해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됐고, 지금은 이 고린도 편지를 쓸 때에는 사도 바울이 삼 차 선교 여행을 갔었을 때에 에베소에 머물고 있었을 때에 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베소에서는 더 많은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아시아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복음을 받아들였고, 또 마술과 미신을 어, 섬기는 사람들이 자신들의 마술 도구를 불태우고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심지어 사도 바울의 몸에 있었던 앞치마나 손수건만 갖다가도 병자의 위에 얹어놓으면 병이 낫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이 하시지 않았다면 어떻게 손수건만 갖다 얹어도 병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만일 하나님이 하신 일인데 자신의 능력으로 이런 일이 되었다라고 말한다면 더 이상 능력이 일어나지 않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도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그러니까 능력과 더 큰 기적이 일어날수록 겸손해지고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하는 고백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더 큰 일을 이루시게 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고백을 하다가 참으로 힘이 듭니다. 왜 그럴까요? 종종 헌금을 많이 하신 분이 시험에 들어요. 교회 안팎에서 열심히 봉사하고 시험에 듭니다. 열심히 새벽기도 나와 뜨겁게 기도하고 시험 듭니다. 열정을 가지고 부지런히 전도하고서 시험에 들어 넘어지는 일들이 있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내가 했다라고 하는 생각 때문이에요. 나는 이렇게 힘을 다하여 헌금하고 몸이 부서지도록 충성 봉사하는데 왜 누구는 안 하느냐? 이런 생각이 들면 실족합니다. 나는 이렇게 고생하며 기도하고 전도하는데 왜 아무도 안 알아주느냐고. 그러면 시험에 들어요. 상처를 받아요. 그래서 심지어 내가 그전 교회에서 이렇게 열심히 하다가 시험 들어가지고 내가 이번에 새로 교회 가면 절대로 내가 봉사 안 한다. 절대로 안 한다. 이거는 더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 뭐가 문제일까요? 봉사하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헌금한 것이 문제입니까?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은혜로 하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할 수 있으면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봉사하십시오. 할 수 있다면 여러분 다른 사람보다 헌금도 많이 하세요. 봉사도 많이 하세요. 전도도 많이 하세요. 그러나 여러분이, 여러분의 힘으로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십시오. 다시 말하자면 여러분 것이 아닌 하나님이 주신 물질로 많이 드리십시오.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많이 섬기십시오. 하나님이 주신 은사로 감당하십시오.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많이 수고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까운 마음이 들거나 억울한 마음이 들지 않아요. 나는 이렇게 열심히 안 하는데 저 사람은 안 한다고 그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누가 수고했다고 하면 하나님의 은혜로 감당해서 감사할 뿐입니다. 이렇게 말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 쓰임받는 감격에 더 겸손해질 수 있는 겁니다. 나같이 별것 아닌 사람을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함께 하시며 무한한 자원을 공급해 주심을 온 몸으로 느끼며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의 이 고백을 보면서 우리의 마음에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구보다 많이 수고하고 하나님을 위해 충성했지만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라고 고백을 하는 그 겸손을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에서 베푸신 수많은 일들을 기억하며 좋은 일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심지어 나쁜 일까지도 하나님의 은혜로 이겨낼 수 있었다라고 하는 고백을 할 때에 우리 인생은 더 풍성해지고 성숙해집니다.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로 채워주심을 믿으며 늘 감사의 고백을 드리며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주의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주의 십자가의 은혜로 죄 사함 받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가지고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고백하며 감사하며 하나님이 나를 부르실 그날까지 충성된 주의 일꾼들 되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